I'm the only one who love yourself.
전 세계 마흔 개국이 넘는 넷플릭스 영화 차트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K-팝 데몬 헌터스가 글로벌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으면서 영국 비비씨가 이 작품의 성공 배경을 심층 분석한 기사를 발표했습니다. 작품 속 주인공 헌트릭스가 부른 골든이 빌보드 글로벌 차트 일 위를 기록하는 등 음악적 성과까지 거두고 있는 상황에서 비비씨의 분석은 한국 문화 콘텐츠의 성공 요인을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비비씨는 이 작품의 성공을 단순한 우연이 아닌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접근의 결과로 분석했는데요. 이 작품의 음악은 블랙핑크와의 작업으로 유명한 테디박과 그래미상을 수상한 린드그렌 등 세계 최고 수준의 음악 프로듀서들이 참여해 제작되었습니다. 이들은 방탄소년단, 트와이스 등 글로벌 K-팝 스타들과 함께 작업한 경험을 바탕으로 작품에 참여했습니다. 비비씨는 매기 강 감독이 이런 노련한 K-팝 프로듀서들의 전문성을 효과적으로 활용했다고 평가했는데요. 특히 음악이 산만하지 않고 서사를 강화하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영화의 놀라운 수준의 성숙함을 선사한다고 분석했죠. 이는 단순히 인기 있는 음악을 삽입한 것이 아니라 스토리와 유기적으로 결합된 음악 설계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작품의 성공으로 가장 큰 수혜를 본 곳은 바로 국립중앙박물관입니다. 극중 등장하는 호랑이와 까치 캐릭터가 한국 전통 민화 호작도를 모티브로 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관련 굿즈에 대한 전 세계적 관심이 폭발했습니다. 까치호랑이 배지는 네 차례 완판되었고 현재 주문하면 구월 이후에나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하루 평균 이십육만 명이 박물관 온라인 쇼핑몰에 몰리면서 서버가 마비되는 사태까지 벌어졌는데요. 까치가 쓴 갓과 비슷한 열쇠고리와 책갈피도 덩달아 품절되며 뮤즈 열풍을 실감케 했죠. 올해 상반기 국립중앙박물관 관람객이 이백칠십만 명으로 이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것도 이런 문화적 관심 증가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음악적 성과는 더욱 놀라웠습니다. 작품 속 가상 걸그룹 헌트릭스가 부른 골든이 빌보드 글로벌 이백 차트와 글로벌 차트에서 동시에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가상 아티스트가 이 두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은 빌보드 역사상 최초의 일이었습니다. 또한 빌보드 핫백에서 육 위에 오르며 이천구 년 이후 십육 년 만에 가상 아티스트의 톱십 진입을 달성했습니다. 오에스티 전체 앨범도 빌보드 이백에서 이 위를 기록하며 겨울왕국 이후 최대의 히트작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음원 공개 이 주 만에 이천만 회, 삼 주차에는 오천육백만 회 재생을 기록하며 갈수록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특히 한국어와 영어가 섞인 가사가 해외 팬들에게 새로운 매력으로 다가가고 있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작품 속에 등장하는 한국 음식과 식사 모습, 한의원, 대중목욕탕, 남산타워 등이 이제는 해외 관객들에게도 낯설지 않은 문화적 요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변화는 지난 수년간 K-팝, K-드라마, K-영화가 꾸준히 쌓아온 문화적 기반의 결과인데요. 비비씨는 이미 K-팝, K-영화, K-드라마가 미국 같은 서구 시장에서 주류가 되었으며 K-팝 데몬 헌터스의 성공은 이런 문화적 변화를 반영하고 있다고 분석했죠. 한국 문화가 더 이상 이국적 호기심의 대상이 아닌 친근한 일상 문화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작품의 영향력은 엔터테인먼트 영역을 넘어 외교 무대에서도 확인되었습니다.
지난주 말레이시아에서 열린 한미일 외교장관 회담에서 박윤주 외교부 차관이 이 작품을 화제로 꺼내자 루비오 미국 국무장관은 오징어 게임을 언급하며 관심을 보였고, 이와야 다케시 일본 외무상은 케이팝에 대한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이처럼 한국 문화 콘텐츠가 국제 외교 현장에서 자연스러운 대화 소재가 되고 있다는 것은 소프트파워로서의 위상을 보여주는데요. 특히 북한 문제 등 민감한 의제를 다루는 자리에서 문화가 긴장을 완화하는 역할을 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죠. 작품 속 한국 전통 문화 요소들에 대해서도 상세히 분석했습니다. 헌트릭스가 사용하는 칼과 부채는 한국의 무당을 연상시키고 사자보이즈는 저승사자처럼 차려입은 악령으로 묘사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호랑이와 까치는 조선시대 후기 민화에서 수호신과 행운을 상징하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런 전통 문화 요소들이 현대적 애니메이션과 자연스럽게 결합되면서 글로벌 관객들에게 새로운 매력으로 다가갔다는 것이 비비씨의 분석인데요. 단순히 전통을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한 것이 성공의 핵심이었다고 평가했죠. 비비씨는 또한 작품이 케이팝의 독특한 팬덤 문화를 생생하게 담아냈다는 점도 성공 요인으로 분석했습니다. 팬사인회, 화려한 야광봉, 한글로 된 손팻말, 칼군무 등 케이팝만의 독특한 문화적 요소들이 작품 속에서 자연스럽게 재현되면서 시청자들을 팬덤의 세계로 몰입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한글이 자연스럽게 등장하면서 한국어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는 부수적 효과까지 만들어냈다고 비비씨는 분석했죠. 비비씨의 분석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이 작품의 성공이 현재 진행 중인 문화적 변화를 정확히 반영했다는 평가입니다. 케이팝, 케이드라마, 케이영화가 이미 서구 시장에서 주류가 된 상황에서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이런 기반을 활용해 한국 전통 문화까지 자연스럽게 소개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한류가 단순한 유행을 넘어 지속 가능한 문화적 영향력으로 발전했음을 보여주는 증거인데요. 과거에는 한국 문화 요소들이 설명이 필요한 이국적 소재였다면 이제는 별다른 설명 없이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친근한 문화가 되었다는 것이 비비씨의 핵심 분석이었죠. 이는 단순히 인기 있는 케이팝 스타일의 음악을 삽입한 것이 아니라 작품의 주제와 캐릭터, 스토리 전개에 맞춰 음악을 설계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인데요. 이런 전문적 접근이 작품의 예술적 완성도를 높이는 동시에 상업적 성공도 이끌어낸 것으로 분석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한국 문화에 대한 전세계적 친숙함이 작품 성공의 핵심 요소라고 본 것입니다. 과거에는 한국 문화 요소들이 이국적 호기심의 대상이었다면 이제는 일상적으로 접할 수 있는 친근한 문화로 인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지난 수년간 케이팝, 케이드라마, 케이영화가 꾸준히 쌓아온 문화적 기반 위에서 가능했던 것인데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는 이런 기반을 바탕으로 한국 전통 문화까지 자연스럽게 소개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비비씨가 본 케이팝에 대해서 외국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비비씨가 분석한 케데헌 성공 요인들 보니까 정말 체계적으로 만들어진 작품이구나 싶어. 테디박이랑 린드그렌 같은 세계적 프로듀서들이 참여했다니 음악 퀄리티가 높을 수밖에 없었네. 한국 문화가 이제 서구에서 주류가 됐다는 비비씨 분석이 정말 인상적이야. 골든이 빌보드 글로벌 차트 일 위 한 거 보고 정말 자랑스러웠어. 좀 과장된 분석인 것 같기도 하고 비비씨도 한류 열풍에 편승하는 느낌? 무당과 저승사자 같은 전통 요소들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게 정말 창의적이야. 케이팝 팬덤 문화를 이렇게 디테일하게 담아낸 거 보고 감동받았어. 한글 손팻말이나 야광봉 같은 걸 외국인들이 신기해한다는 게 재밌어. 솔직히 비비씨 분석이 좀 일방적인 것 같아 다른 시각도 필요하지 않나. 마흔 개국 넷플릭스 일 위 달성한 거 보고 한국 콘텐츠 위상 다시 느꼈어. 음악이 서사를 강화한다는 비비씨 분석이 정말 전문적이고 설득력 있어. 남산타워나 한의원 같은 게 이제 친숙한 문화가 됐다니 신기해. 전통과 현대의 조화라는 성공 공식이 앞으로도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아. 호랑이와 까치가 조선 민화에서 나온 거라는 설명 듣고 더 관심 생겼어. 좀 한국 위주로만 분석한 것 같은데 객관성이 부족한 느낌이야. 케이팝이 서구 시장에서 주류가 됐다는 비비씨 평가에 완전 동감해. 매기 강 감독이 한국 프로듀서들 전문성을 잘 활용했다는 분석 좋네. 문화적 친숙함이 성공 요인이라는 관점이 정말 새롭고 흥미로워. 한국 문화 요소들이 이제 설명 없이도 받아들여진다는 게 대단해. 비비씨 분석도 좋지만 좀 더 비판적 시각도 필요한 것 같아. 팬사인회나 칼군무 같은 케이팝 문화를 생생하게 담아낸 게 인상적이야. 한류가 지속 가능한 문화적 영향력이 됐다는 분석에 공감해. 음악과 스토리텔링의 완벽한 결합이라는 평가가 정말 적절한 것 같아. 전통 문화의 현대적 재해석이 글로벌 어필의 핵심이었구나. 솔직히 비비씨도 한류 붐에 편승해서 좀 과장된 분석한 것 같아. 한국 문화가 글로벌 주류로 자리 잡았다는 비비씨 진단이 정말 뿌듯해. 세계 최고 프로듀서들이 참여한 음악적 완성도가 성공의 비결이었네. 문화적 변화를 정확히 반영한 시의적절한 작품이라는 평가 좋아. 한국 전통 문화까지 자연스럽게 소개할 수 있게 된 게 정말 의미 있어. 앞으로 더 다양하고 혁신적인 한국 콘텐츠들이 나올 것 같아서 기대돼. 이상으로 비비씨가 본 케이팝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